수천억 빚내서 투자한다. 삐끗했다간 패가망신. 왜 이런 말을 제가 쓸까요? 저도 투자를 하는 사람인데 일단 말입니다. 빚투가 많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삼 일 기준으로 예, 신용거래융자 빚투입니다. 이십조 구백육십육억 원까지 늘었습니다. 진짜 예, 저점 대비해 보면 사월 십사 일이죠. 사월 십사 일에 십육조 삼천사십오억 원에 대비하면 이게 수천억이 아니죠. 수조 원이죠. 삼조 칠천구백이십일억 원이니까 이십삼 점 삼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엄청나게 빌려서 주식시장에 투자한다는 거예요. 빚투가 장난 아닙니다. 규모 면에서요. 아직까지는 뭐 이천이십일 년 이십삼조 팔백팔십육억 원까지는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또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칠 일에 이십조 오천오백칠십삼억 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사 일에 이십조 이천사백칠십칠억 원, 거기보다는 작다고 하지만 지금 시장 분위기는요 금방 따라 붙을 것 같아요. 투자자 예탁금 늘어나는 것 보면 알거든요. 투자자 예탁금이 유월 이십삼 일 현재 육십오조 백칠십삼억 원이에요. 저점 대비하면요 이십 점 팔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십일조 천팔백팔억 원까지 올랐으니까요. 지난 사월 이십일 일에 오십삼조 팔천삼백육십오억 원이었거든요. 굉장히 많이 오르죠. 지금 오르는 속도로 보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이 일에 칠십사조 사천오백억 원이었거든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일 년 후입니다. 일월 이십칠 일에 예, 칠십오조 천억 원이었습니다. 그렇게 감안을 하면 지금 시장의 분위기는 돈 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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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위기가 굉장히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현금 살포가 굉장히 많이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주가는요 앞으로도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시장에서는요 한번 올라갔던 거 삼천삼백까지 한번 올라가 보자 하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당장 말입니다. 네이버만 하더라도 이게 사월 구일에 예, 십칠만 육천구백 원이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이십구만 오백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저도 이거 수익률 대단합니다. 뭐 전에 팔지도 못하지만 수익률을 보면요, 네이버가 팔십 퍼센트가 넘어섰어요. 팔십 퍼센트. 여러분들은 사고 팔 수 있어서 좋지만 저는 못 팔거든요. 사고 팔고를 아예 못합니다. 예, 선행매매 위험이 있으니까요. 지금 팔십오 점 일이 퍼센트의 수익률입니다. 대단한 수익률이죠. 올라간 게 장난이 아니게 올라갔으니까요. 저는 시장 보면서 장난이 아니다 이렇게까지 생각할 정도입니다. 게다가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할 때가 작년 십이월 십일 만 칠천백팔십 원, 뭐 올해 사월 구일 이만 백오십 원 이렇게 추천했다고 치더라도 지금 육만 팔천육백 원이에요. 엄청나게 올라갔죠. 거의 세 배가 올라갔잖아요. 세 배가. 그러니 시장에서는 불안해하는 거예요. 이제 많이 불안해합니다. 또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제가 추천할 때만 하더라도 예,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구일에 이십칠만 구천 원이었어요. 지금 지난 유월 십육일에 구십칠만 원까지 올라갔었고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장난 아니죠. 제가 지금 열심히 보는 예, 제 포트폴리오 주가들이에요. 장난 아닙니다. 저도 걱정이 되는 거예요. 현대중공업도 제가 추천할 때가 사월 칠일, 사월 칠일보다 조금 더 많이 추천해서 이십구만 원대 제가 이야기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사십육만 삼천오백 원. 장난 아니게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시장 앞으로도 더 올라갈 거예요. 제가 봐서는. 왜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느냐. 이천이십일 년 칠월 육일에 삼천삼백오 점 이일이 있거든요. 이제 삼천백삼 점 육사예요. 한번 올라갔던 거, 과거에 올라갔던 거 뚫고 올라갈 겁니다. 왜? 문재인 정부 때 돈 펑펑 뿌려서 주가 엄청나게 부양했잖아요. 지금 돈 펑펑 뿌리고 있기 때문에 주가 엄청나게 올라갈 겁니다. 예, 올라갈 거예요. 일단은 말입니다. 일단은 현재까지 유월 이십사일밖에 안 됐잖아요. 이 분기 실적도 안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육일에 삼천삼백오 점 이일까지도 한번 찍어보고 떨어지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도 해보거든요. 그런 생각을 만약에 여러분들도 저와 생각을 공유한다면 시장은요, 제발, 예, 제발 경계감을 가지고 시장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강조합니다. 진짜 경계감을 가지고 가야 돼요. 이럴 때 삐끗 투자 잘못했다가는요, 패가망신합니다. 그야말로 내가 가진 돈, 빌린 돈 모두 다 날릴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때문에 경계감 가지고 투자해야 됩니다. 절대로 무작정 남이 하니까 따라가는 투자 NO! 반드시 호시우보, 호랑이 눈으로 경계감을 가지고 소의 발걸음으로 뚜벅뚜벅 걸어가야 된다는 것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렇지 않고 무식하게 시장을 보면 또 한번 큰 낭패를 겪을 수도 있으니까 반드시 경계감을 가지고 시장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